부산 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코너죠. 창조경제시대 중소기업의 힘이다. 이 코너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와 부산 테크노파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서희동 리포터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부산의 튼튼한 중소기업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주 우리 부산을 기반을 두고 성장해 나가고 있는 중소기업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곳인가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부산의 기업은 바로 센텀소프트입니다. 이곳은 인터넷 홈페이지 제작과 온라인 마케팅, 또 쓰리디 애니메이션 등을 제작하는 아이티 비즈니스 전문 기업인데요. 십칠 년 동안 기업을 운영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네.
그러면 먼저 이곳 센텀소프트 계영진 대표에게 기업에 대한 소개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센텀소프트 대표 계영진입니다. 부산시 선도기업으로도 선정된 바 있는 센텀소프트는 아이티 비즈니스 사업으로 십칠 년의 업력을 보유한 부산 토박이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부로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사업부, 웹에이전시 사업부, 온라인 마케팅 사업부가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는 지역 유망 중소기업을 발굴하여 특허 종합 지원 등을 지원하는 사업인 아이피스타 기업에 선정되어 저희가 제작 중인 쓰리디 애니메이션 치치핑핑 개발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이피스타 기업의 선정 요인이 된 쓰리디 애니메이션 치치핑핑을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소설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를 모티브로 펼쳐지는 모험과 도전의 판타지 어드벤처입니다. 내년 연말에 티비 방영 예정에 있고 개성 뚜렷한 각각의 캐릭터들이 모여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함께 힘을 합쳐 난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센텀소프트는 글로벌 아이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제작 그리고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쓰리디 애니메이션까지 제작 중에 있다고 하니까 정말 다방면에서 전문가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곳 센텀소프트에서는 쓰리디 영상과 모델링 제작, 또한 캐릭터 제작까지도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자체적인 쓰리디 애니메이션까지 제작 중에 있습니다. 사에서 팔 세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치치핑핑이라는 애니메이션인데요.
네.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한국산 유아 애니메이션이 인기를 끌면서 좋은 작품을 제작하면 해외로도 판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 치치핑핑은 제작 중에 있지만 이미 많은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일억 구천만 원 상당의 지원을 받았고 부산시와 특허청 또 부산테크노파크가 함께 선정하는 아이피 스타 기업에 선정되면서 또한 삼 년간 일억 오천만 원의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어.
그만큼 이미 작품에 대한 많은 인정과 기대를 함께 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내년 연말에는 국내 티비 방송에서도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취재 중에 미리 이 작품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요. 정말 다양하고 귀여운 캐릭터들이 등장하면서 아이들이 참 좋아할 만한 요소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정말 재밌어서 저도 한 회를 눈을 떼지 못하고 지켜보고 왔습니다.
네. 어. 야, 치치핑핑이라고요.
네.
제이의 또 뽀로로가 돼서 우리 국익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작품으로 어, 거듭났으면 좋겠고요.
네.
많은 지원까지 받으면서 제작 중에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특별한 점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이 치치핑핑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부산을 대표하는 캐릭터를 만들고자 하는 목표도 있는데요. 내용은 전 세계를 배경으로 진행되지만 이 중심 도시가 부산이라고 합니다.
아, 네.
부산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세계로 나아가는 방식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경 또한 많은 부산의 명소들로 꾸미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산을 대표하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관광산업에도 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건데요. 내년에는 만나볼 수 있는 만큼 부산 시민들도 많은 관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우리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어린 아이들하고 함께 보면서도요, 익숙한 우리 부산의 장소가 나오면 더 반갑고 더 재미있잖아요.
네, 또 소개도 해줄 수 있을 거고요. 네.
어, 그러게 또 많이 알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센텀소프트에서 전문적으로 하는 분야가 그런데 뭐 대표적인 것은 인터넷 홈페이지 제작하고 온라인 마케팅 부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센텀 소프트에서는 부산광역시를 포함한 많은 관공서와 또 학교, 또 각종 기업 등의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높은 수준의 홈페이지들을 제작해내면서 작년에는 서울 코엑스에서 진행되는 웹 어워드 코리아에서 센텀 소프트가 제작한 신라대학교 홈페이지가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홈페이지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또한 최우수상도 두 곳을 수상했는데요. 국내를 대표하는 웹 전문가 이천 명의 평가위원단이 선정한 만큼 그 품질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홈페이지는 제작도 중요하지만 그 이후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그 제작 업체가 사라지게 되면 홈페이지를 다시 제작해야 되고 또 제작 시에 불법 이미지나 글꼴을 사용하게 되면 홈페이지의 소유주인 기업에게 벌금을 부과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제작자가 아니라 소유주에게 부과가 되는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자료를 사용해야 되는 건데요.
네. 네.
또한 웹 접근성과 또 개인정보보호법 같이 신경 써야 할 부분도 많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이런 모든 부분에서 신뢰성을 가질 수 있는 업체는 그리 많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 우리 부산의 기업 센텀소프트가 당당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부산 시민으로서 정말 자랑스럽죠.
네.
이렇게 많은 일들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는 애니메이션으로 해외 수출까지 계획하고 있는 만큼 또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참 많잖아요.
네, 특히 해외로 나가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이 지적재산권인데요. 실제로 필요한 저작권이 무엇인지 아는 것도 참 중요하고 또한 각 나라마다 디자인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그 비용 또한 만만치가 않다고 합니다. 중소기업에서 혼자서 진행하기에는 힘든 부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때 부산 테크노파크를 만나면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산 테크노파크 지식재산센터 기업지원단의 정승우 과장에게 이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센텀소프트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한 웹사이트 제작, 그리고 영상물 제작, 애니메이션 제작을 하고 있는 전문 기업으로서 많은 수의 실적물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운영의 체계가 탄탄한 기업입니다. 최근에는 쓰리디 애니메이션 제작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를 위해서 우수한 인력을 다수 채용하고 이 분야에 투자를 확대해 나가고 있는 상황으로서 현재 중국으로부터의 애니메이션 계약이 가시화되고 있는 중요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표자의 마케팅 전략이나 쓰리디 애니메이션 사업에 대한 준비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에는 제작 중인 애니메이션의 향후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의 사전 예방을 하기 위한 해결책을 찾는 과정에서 지재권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 지식재산팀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어떤 분야에서든지 상품의 권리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지적 재산권이 참 중요하지만 어, 일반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특히나 이제 해외까지 진출하기 위해서는 어, 혼자서 해내기에는 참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중소기업들의 지적재산권에 대한 조언과 실제적인 지원을 위해서 지식재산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센텀소프트는 올해 아이피 스타 기업으로 선정되면서 세계 각 국가의 지식재산권을 등록하기 위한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는데요. 탄탄한 권리를 바탕으로 해서 해외로 뻗어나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센텀소프트 계영진 대표에게 직접 지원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센텀소프트가 부산 테크노파크와 인연이 가지게 된 계기는 이번 사월에 아이피스타 기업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입니다. 아이피스타 기업 지원 사업은 성장 잠재력이 있는 지역 유망 중소기업을 발굴하여 특허 종합 지원, 브랜드 가치 제고, 디자인 가치 제고 등을 통해 지역의 대표적인 기업으로 육성할 수 있도록 부산시와 특허청이 공동 주관하고 부산 테크노파크가 추진한 사업입니다. 센텀소프트에서 지원받는 내용은 국내 및 해외 저작권 관련 특허, 브랜드, 디자인 출원 및 등록에 삼 년간 일억 오천만 원까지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센텀소프트 S는 새로운 한류 문화로 급부상하고 있는 케이애니 시장에서 글로벌 유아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나아가고자 치치핑핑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아이피 스타 기업 선정으로 치치핑핑의 글로벌 수출 배급 및 캐릭터 licensing 사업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난 도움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네.
실제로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분야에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스스로도 굉장히 어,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참 이런 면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센텀소프트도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지원을 받으면서 한 걸음 더 성장해 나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꼭 해외 진출을 목표로 하지 않더라도 최근에는 국내에서도 지적재산권의 필요성이 상당히 큰 만큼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이라면 꼭 한번 부산 테크노파크 지식재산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부산 테크노파크 지식재산센터 기업지원단 정승우 과장에게 센텀소프트에 대한 지원 내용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주식회사 센텀소프트는 현재 기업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지재권 확보가 무엇보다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 지식재산팀의 특허, 디자인, 상표 출원비 지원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무분별하게 지재권을 출원하는 것이 아닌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지재권 출원 방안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센텀소프트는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의 지원 사업에 참여한 것을 기회로 삼아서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지재권 확보에 집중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에서는 센텀소프트의 애니메이션이 문제없이 해외 진출을 순조롭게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할 예정입니다. 향후 센텀소프트가 부산 지역 대표적인 애니메이션 제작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기대를 하고 저희 부산 테크노파크에서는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터넷 홈페이지 제작, 온라인 마케팅을 하면서 또 쓰리디 애니메이션까지 제작하고 있는 부산의 아이티 비즈니스 기업 센텀 소프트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고 이 업체처럼 어떻게 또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을 위해서 대표 전화 하나 안내해 주시죠.
네, 전화번호 일오팔팔 사칠삼구 번으로 연락을 하시면 부산 테크노파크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함께 상담까지 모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오팔팔 사칠삼구 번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희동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